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찍을 영상은 여행 계획 세우기. 일단 다음 주에 영덕 가잖아요. 그래서 영덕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다양한 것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갔다 와서 어떻게 놀았는지 계획도 말하고 소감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 뭐지? 밖에 눈 온 거 모르시죠? 밖에 눈 엄청 많이 와서 한번 나와줘 보는 것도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영상을 또 찍고, 그리고 저걸 소개하면 되겠구나. 아하. 이거입니다. 짜자잔. 와이번스모자. 그다음에 이거는 어쿠스틱 통기타입니다. 이거. 그럼 어쿠스틱 영덕에 가져갈 거 다음 주에. 그리고 뭐지? 후추가 같이 좀 놀고 오도록 하고, 어쨌든 그리고 또 감기 조심하세요.